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인 활동 중 하나인 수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수면 부족이 우리 몸에 어떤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을 사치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쁜 일상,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업무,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은 우리를 잠 못 이루는 밤으로 이끌죠. 하지만 이러한 수면 부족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수면 부족은 우리의 인지 능력에 심각한 타격을 줍니다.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판단력 흐림은 일상생활에서의 실수를 유발하고 업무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마치 안개 낀 도로를 운전하는 것처럼 우리의 정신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수면 부족은 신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면역력 저하로 인해 감기, 독감 등 각종 질병에 취약해지고 만성적인 피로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 당뇨병, 비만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높이기도 합니다. 수면 부족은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울증, 불안, 스트레스는 더욱 심해지고 심한 경우 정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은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고 삶의 질을 현저하게 떨어뜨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수면 부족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활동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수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더욱 활기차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